오, 치즈 감자. 음. 벌거숭이가 돼야겠네. 지금 밤 열 시가 넘었는데 오늘 야식을 먹어야겠다. 안주를 먹기 위해 술을 조금 먹어야겠어. 오늘의 메뉴는 할맥, 역전 할맥. 역전 할맥 아니네. 역전 할머니 맥주. 여기서 안주를 아주 간단하게 시켜보자. 갈릭 바다 포테이토랑 치즈 라볶이, 염통꼬치, 할맥 전용 숙성 맥주. 주문완료. 뭘까나, 뭘까나. 응? 와, 좋았어. 염통 맛있겠다. 하나 먹으면서 할까? 오, 치즈 감자. 오, 뭐해? 오! 오! 라볶이가 아니고 라면 볶이를 만들었네. 아, 좋아. 짜라란. 제대로 됐어. 제대로 됐어. 우와. 어. 흔들렸어. 배달 오면서 흔들렸나봐. 진정하거라. 진정해. 됐다. 됐네.
아. 음. 짭조름하네. 음. 라볶이의 면이 좀 불어야 제맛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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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너무 맛있어. 치즈오뎅. 음. 야, 매콤하고 진짜 맛있어. 음. 와. 음. 아, 좋다. 아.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이렇게. 음.
음. 맛있어. 점점 벌거숭이가 돼가고 있네. 와, 진짜 맛있어. 음. 아니, 달다. 음. 대형 사고?